안녕하세요, 슈카맨 토마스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이천십구 년식 벤츠 뉴 에스 육십삼 엘 AMG 포매틱 플러스 흰색 모델입니다. 독특한 건 만소리 드레스업 튜닝카인데요. 튜닝비만 육천팔백만 원 상당의 튜닝비가 들어갔습니다. 배기량은 사천 씨씨고요. 육백십이 마력, 제로백이 단 삼 점 오 초가 됩니다. 초고성능 퍼포먼스 에이엠지의 대형 세단입니다. 네, 삼십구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어서 거의 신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만소리 드레스업을, 어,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만소리, 어, 마크가 벤츠 마크 대신에 만소리 마크 들어가 있고요. 어, 양쪽에 이제 본넷에도 그렇게 들어가 있고 밑에까지만 봐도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벤츠랑은 또, 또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 왼쪽으로 한번 외관을 찬찬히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흰색 색상인데 티 하나 없이 아, 새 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짝반짝 이제 광이 나는 타입이 아니라, 어, 무광 흰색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휠을 보시면 휠도 이제 만소리 드레스업을 돼가지고 튜닝이 제대로 그 로고까지 같이 들어가 있고요. 상당히 유니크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옆에까지, 어, 디테일하게 만소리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미러도 이제 전체 색상과 또 포인트로 사이드가 검정색으로, 이제 위쪽, 위쪽에도 검정색, 옆에는 하얀색 조화를 잘 이루고 있습니다. 손잡이 보시면 손잡이도 디테일하죠. 어, 흰색과 검정이 각각 또 이렇게 절반으로 나눠져 있어서 상당히 또 세심하고 센스 있는 튜닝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엔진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에이엠지답게, 어, 벤츠 마크와 AMG, 그리고 AMG 시그니처 마크까지 다 같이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 신차급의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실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 일단은, 어, 오디오 명품이죠. 부메스터 오디오가 탑재가 되어 있고, 또 이 ambient light는 아주 고급스럽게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쫙 돼 있고요. 어, 핸들은 또 마찬가지로 D컷이고 여기도 벨벳 소재로 부드럽게 돼 있습니다. 번쩍번쩍하네요. 에이엠지라서 그런지 번쩍번쩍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 센터 fascia도 일체형으로 아주, 어, 고급지게 나와 있습니다. 시계 한번 볼까요? 시계 아이더블유씨네요. 아주 고급에 고급을 더했습니다. 그래서 명품과 명품이 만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조수석 보셔도 이제 마찬가지로 어, 뭐 풍부한 오디오, 그리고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어, AMG 내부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부드러운 구단 미션을 적용해서 이제 고급스러움과 또 부드러운 주행 감각까지 함께 가져가세요. 자, 뒷좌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입구부터 문에 AMG 불빛이 나고 있는 AMG 마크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시트를 보시면 시트 조작이, 어, 여기서 손잡이 있는 부분에서 가능한데, 독특한 건 여기 안마 표시가 돼 있어요. 요걸 누르면 앞좌석이 앞으로 들어가면서, 그리고 안마 의자 모드로 또 의자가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또 의자를 앉으실 수가 있고, 그렇죠? 그리고 앞쪽에, 어, 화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도 같이 보시면서 뒷자리, 아주 편안한 뒷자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걸이에는 무선 충전도 가능하게끔 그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컵홀더 두 개와 함께 편의시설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네, 차키는 AMG 고유의 보통의 벤츠와는 다르죠. 또 AMG 차키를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어, 삼십구 킬로미터 무주행 신차 이천십구 년식 벤츠 뉴 에스 육십삼 엘 AMG 포매틱 플러스 모델인데요. 어, 만소리 드레스업 육천팔백만 원어치의 드레스업이 돼 있는 차량을 보셨습니다. 육백십이 마력의 제로백 삼 점 오 초. 여기는 용인 오토허브고요. 직접 보시려면 조이모터스로 문의 바라겠습니다.